<목소리> 아 <목소리> 아그 걱정 마, 제임스. 내가 잡았어. 그 안쪽을 봐. 저건 괴물 <목소리> 고어잖아. <콘터코어잖아. 목소리> 아 저건 괴물이 아니야. 메카다이노였어. 그렇다면 지금 아... 필요한 건 다이노스터 출동. 아, 노스터당 아, 선선생은은 내가 아, 게 아, 죽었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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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꽉 아, 아, 요스미 아, 클로 아, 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! 어, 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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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크기도 커졌잖아! 도도 터져! 이라도 터져! 이정이렇게 반가울 수가! 터져! 이 정도 터이노모터이정날이올줄이야이 정도 체 시작. 정도 <laughs> 터 비행준비 완료! 배